네, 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온습도 센서를 활용해서 온도와 습도가 변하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 회로를 제작해 보겠습니다. 먼저 실배선도는 사진처럼 어, 온습도 센서는 디에이치티 십일을 사용하고요. 어, 플러스 브이씨씨 부분에는 여기 오 볼트, 디원미니 오 볼트와 연결해주고 그라운드는 그라운드로, 그리고 포트는 디포를 사용했습니다. 디포 포트에서 이제 디원미니랑 디에이치티 십일이 연동되길 하기 위해서 디포를, 뭐 디포, 디쓰리, 디투 아무거나 사용해도 됩니다. 일단 저는 디포를 사용했고, 어, 일단은 디에이치티 십일 모듈을 사용하려면 라이브러리가 필요해서 여기 툴의 라이브러리 관리에서 디에이치티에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다운받아 주었습니다. 그래서 헤더 파일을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은 이 아두이노 프로그램 자체에 있는 헤더 파일, 디에이치티에 관한 헤더 파일이 불러와지면서 손쉽게 디에이치티 십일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. 디에이치티를 불러오고 네, 여기 디에이치티, 디에이치티 이에스피에 이렇게 붉은색 빛이 들어와야 됩니다. 그래야 이제 연동이 된 거고, 디에이치티 십일을 사용하고 포트는 디포를 사용해서 이 프로그램 그대로 돌려주었습니다. 지금 컴파일은 돼 있는 상태고, 어, 제작 동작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.